네, 중심이 5고요. 반지름의 4, 중심각의 크기가 90도인 부채꼴이 있습니다. 네. 참고로 우리가 이렇게 중심각의 크기가 90도인 부채꼴을 다른 말로 땡땡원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4분.
이런 건 알아두시면 좋겠죠. 참고로 우리가 이제 원 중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을 땡땡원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강의.
<laughs> 이런 건 좀 알아두시면 좋겠는데. 일로 와서 반지름이 4래요. 90도. 호 AB 위에 P를 잡고 OA, OB의 수선의 발 HI, PIH의 내접하는 원 넓이가 4분의 파이. 당연히 뭐 내접원의 넓이가 4분의 파이라는 거는 내접원의 반지름 준 거랑 같은 말이긴 하죠. 그랬을 때 PH 세제곱, PI 세제곱, PH, P, PH, PI 요거 세제곱의 값을 구하래요. 당연히 활용입니다. 활용. 활용이니까 당연히 뭐부터 하셔야 되겠어요? 활용은? 무슨 단원이든지 간에 여러분이 활용 문제를 푸시려면 활용은 문장제 문제니까 뭘 해야 돼요? 식을 세워야죠. 식을 세워야 되겠고, 식을 세우려면은 식을 세우기 위해서 뭘 하셔야 돼요? 미지수 설정을 하셔야죠. 미지수 설정을. 지금 같은 문제는 근데 미지수 설정하기가 그래도 무난하죠. 왜 대놓고 그냥 물어보는 애로 잡으시면 되겠죠. PH, PI. 그래서 PH 길이를 갖다가 뭐라 그럴까? 문자로 뭐 하고 싶은 거 해봐.
A.
X라고 하죠. 자, 그리고 PI를
Y.
자, Y라고 해서 안 잡았죠? 안 했죠? 이거 안 했죠? 그러니까 잡는 게 시작입니다. 자, 잡아주시면은 구하라고 하는 값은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을 구하라는 거고, 주어진 조건에서 아는 거는 뭐가 있냐? 우선 원의 넓이가 4분의 파이라고 줬어요. 여기 원의 넓이가 4분의 파이니까 요 내접원의 반지름이 얼마다? 2분의 1이다. 요 반지름이 2분의 1이다. 그럼 요 반지름 2분의 1 가지고 저 XY랑 관련된 식을 하나 찾으셔야 되고, 여기 주어진 게 지금 반지름이 4가 있었고요. 4가 있었습니다. 반지름 4로부터 알 수 있는 사실, 예진이 뭐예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6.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6이다. 그래서 알아요?
알아요.
왜 돼요?
피타고라스.
어디에서요?
I H P.
IHP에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6이다. 이게 반지름이에요? 이게 왜 반지름이에요?
아니 저 오? 아, 그 IOP가
I, I, O, P, I, O, P요?
아, 예, IOP I 뭐래 OHP.
O, H, P.
그래서 OP 그게 반지름.
예. 그러니까 왜 반지름이냐고. 그러니까
IOP랑 HPI랑 같은 거 아니에요?
왜 반지름이야?
직사각형이 되어서.
그렇죠. 직사각형 얘기가 나와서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뭐?
<laughs> 아니 제가
뭐 억울해요 또? 또 억울해요? <laughs> 자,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그래서 관계식 하나 나온 게 뭐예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4, 4, 16. 생각보다 이거 많이 못 떠올립니다. 이거 대각선 얘랑 같은 거거든? 그래서 얘가 반지름 준 건데 그거 못 이용하는 사람도 많어. 아, 됐어.
아, 제가 무슨 말
됐어. 자, 이거 하나. 그럼 이 내접원의 반지름인데, 자, 내접원에서 그 내접원의 반지름은 어떻게 구하죠? 내접원의 반지름은 어떻게 구하죠? 원래 그냥 이 문제 떠나서 일반적으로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방법?
어, 삼각형의 넓이가 둘레 곱하기 내접원 반지름.
그렇죠. 저게 우선 제일 1바. 삼각형의 그 내접원의 반지름 얘기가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이 구할 때 제일 많이 쓰이는 첫 번째는 삼각형의 넓이는 뭐다? 방금 얘기했잖아.
둘레 곱하기 2분 아니 마지막에 하려고 그랬어요.
2분의 1에 누가 얘를 마지막에 합니까?
저요.
누가? 그러지 마세요.
예.
누가 그걸 그렇게 해요? 2분의 1에
하고 둘레 곱하기 둘레
둘레를 몇 번 하는 거예요? 아유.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불러요. 그냥 내가 알아서 쓸게. 예. 둘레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요게 제일 많이 쓰이는 거. 요게 많이 쓰이고, 그 다음에 그 접선의 길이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내심할 때 배웠던 거. 내심할 때. 그래서 이것도 이제 알아두셔야 됩니다. 가르쳐드리면. 대신 근데 이건 언제만 쓸 수 있냐면 이거는 직각삼각형에서만 가능합니다. 직각에서만. 왜냐면 여러분 이제 이런 걸 중2 때 이런 걸 배워요. 내심할 때 이렇게 내접원 있으면은 이런 거 배우죠. 얘랑 얘랑 길이 같다, 얘랑 얘랑 길이 같다, 얘랑 얘랑 길이 같다, 이런 거 배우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기를 갖다가 A, B, C 라고 하면은 내가 이 길이를 구하고 싶어요. 요 길이를 구하고 싶어요. 요 길이 X. 그럼 원래 중2 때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가 X니까 여기 B-X죠. 여기가 X니까 여기 A-X죠. 여기 A-X죠. 여기 B-X죠. 둘이 더한 게 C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니네가 이제 등식 세워서 풀잖아. 그래서 여기서 X를 결론적으로 정리하시면 뭐가 나오냐면 X는 2분의 X가 있는 변 더하시고 없는 변 빼면 되거든요. 결론적으로는. 해보니까 여기 한 거 아까 덧셈 해보니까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할 줄 아시면 그걸로 만들면 되는 거야. 맞아요? 이런 게 있다고 접선의 길이 관계가 중2 때 배운. 근데 얘가 요 삼각형이 지금은 일반 삼각형인데 만약에 얘가 직각삼각형으로 바뀌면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그 접선의 길이에서 요 접선의 길이랑 요 접선의 길이 같지. 근데 여기서 원에서 여기 이제 접점에다가 그러면 수직이거든. 수직이거든. 그럼 요 사각형 핑크색 요 사각형이 정사각형 되거든. 그러니까 요 내접원의 반지름 R이라고 하면 요 접선의 길이가 R이 돼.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직각일 때 한해서는 내접원의 반지름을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여기서 아까 뭐라 그랬냐면 2분의 걔가 있는 변 두 개 더하고 없는 변 빼라 그랬잖아요. 있는 변 두 개가 뭐예요? 밑변하고 높이고요. 없는 변이 뭐가 돼요? 빗변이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 아닌 정리가 되는데 이런 거는 그냥 알아두는 게 자기 재산인 거야. 니네 이제 고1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최대한 많이 알아둘 수 있으면 알아두시면 돼요. 솔직히 고3 애들한테는 이런 거 지금 모르는데 이런 거 굳이 알아두라고 안 하거든? 예를 들자면 알아두는 게 당연히 좋겠습니다. 나중에 많이 쓰여요. 대수 가서도 나오고요. 대수 가서도 내접원의 반지름 얘기 나오고. 아무튼 여기까지 뭐 질문 있습니까? 없어요. 아무튼 좀 알아두시고, 그럼 여기서 얘는 직각삼각형이잖아. 직각삼각형이니까 한번 요걸로 여러분이 잘 안 하는 걸로 한번 식 세워보시면, 요걸로 세우면은 내접원의 반지름은 2분의 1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밑변 높이 뭐예요? X, Y죠? 그 다음에 빗변 뭐예요? 4죠? 그죠? 넘어가서 지워지니까 X 플러스 Y는 4라는 식이 나오네요. 그럼 나는 이제 얘랑 얘 가지고 이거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 다음은 알아서 하시면 되겠죠. 그죠? 알아서 할 수 있죠? 이런 거는 다 맞춰줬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학교 내신에도 잘 나올 텐데 나중에 뭐 이제 기출문제나 그런 거 보시면 있고. 다시 얘기하지만 지금